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삼십일이고요. 오후 뉴스 긴급히 편성을 했습니다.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미국이 우방에 이럴 수 있냐 라면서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 문제는 그렇습니다. 무리한 요구를 하던 안 하던 간에 정권을 잡았으면 국민과 국가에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렬을 각오하고 벼랑 끝 전술을 하겠다라면서 차라리 관세가 낫다라는 얘기까지 한다라는 겁니다. 결국 자기들의 이념, 자기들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관세 협상을 결렬시키고 그리고 그냥 관세 내면서 반미의식을 고취하겠다는 것 아니냐라는 의심이 들고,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정부, 미국 우방에 이럴 수 있냐? 결렬 각오, 벼랑 끝 전술 거론, 대통령실 인사, 미국의 무리한 요구, 극적 타결을 위한 전략 변경 검토, 일부 차라리 관세가 낫다. 차라리 관세가 낫다고요? 기업들 망해가고 국민들 도, 도탄에 빠지는 그런 상황에서 자기네들은 차라리 관세 때려 맞는 게 낫다. 이게 정상입니까, 여러분들? 이럴 바엔 그냥 관세 맞고 말지. 이게 국정을 책임지는 사람들의 자세냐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더 황당한 거 있어요. 미국 우방에 이럴 수 있냐? 그동안 우리가 미국에 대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미국한테 미국의 원조, 해방, 육이오 도와준 부분, 뭐 모든 부분에서 미국이 일방적으로 도와줬지. 우리가 언제 미국한테 뭐 좋은 일을 한 적이 있습니까? 파병이요? 자이툰 파병이요? 공병 보냈잖아요. 의무 보냈잖아요. 전투병 한 번도 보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도대체 미국의 국제질서에서 우리가 도와준 게 하나도 없는 나라인데 우방에 이럴 수 있냐고요? 일방적으로 도움을 받는 우방이라는 게 역사상 원래 존재하질 않아요. 미국이니까 가능했던 겁니다. 자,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일각에서 한미 관세 협장, 협상에서 모든 것을 가져오라며 압박하는 미국 측 고압적 태도에 강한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협상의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고압적이지 않게 하던가, 고압적인 상황에서도 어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자, 되치기라는 게 뭡니까? 힘이 들어왔을 때 그 힘을 이용해가지고 넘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저쪽이 목소리가 세다고 해서 불만을 가질 게 아니라 그럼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냐? 내가 강대 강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강을 갖다가 유도하듯이 예, 아주 그냥 유연하게 넘겨버리면서 실익을 찾을 것이냐? 뭐 이런 전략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미국의 상호관세 부과 시한이 이틀 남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랑은 팔월 일일 전에 합의가 안 될 수도 있다. 한마디로 결렬돼서 이십오일, 아, 아, 이십오 퍼센트를 팔월 일일부터 일단은 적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취지의 얘기를 했거든요. 극적 타결을 위한 전략 변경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 미국이 각 부처 장관별로 계속 더 가져오라는 식으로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다면서 팔월 일일까지 타결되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지만 미국은 한국 경제가 휘청거릴 정도로 몰아붙이고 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한국이 투자해가지고 버리는 돈이 아니잖아요. 두 번째, 왜 돈은 뿌려가지고 재정을 파탄 내놓고 한국 경제가 휘청거린다는 얘기를 합니까? 자, 대통령실 관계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최근 우리 정부 당국자에게 최선의 무역 협상안을 테이블에 올려달라, 모든 것을 가져와라 라고 촉구했다는 외신 보도와 관련해서 우방국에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냐라고 얘기했는데요. 우리는 그냥 우방국이 아니라 동맹입니다. 그죠? 동맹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우리가 동맹으로서 우방으로서 미국에 무슨 역할을 했냐고요. 무임승차했던 거 사실이잖아요. 그 부분은 전혀 생각 안 하고 어떻게 우리한테 이럴 수 있어? 야, 이재명 정권 니들이 뭔데? 보통 협상은 서로 만족할 만한 수준의 방안에 합의하고 이후 남은 쟁점을 좁혀가는 방식인데 지금은 양보하는, 양보안을 놓고 절충해가는 방식이 아니다라고 지적했다는데요. 대통령실이 관례를 거스르는 미국의 고압적 태도를 이례적으로 비판했다는데 이것도 되게 황당한 얘기입니다. 국제사회가 관례, 예의 지키는 거, 힘의 차이가 수십 배, 수백 배가 나는 상황에서 미국이 이 정도 해주는 거면 고마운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한국은 팔월 일일 이전 협상 결렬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 우리가 꽤 괜찮은 카드도 여러 개 제시했는데 미국이 계속 더 가져오라고 요구해 어디까지 양보해야 타결될지 의문이다 라면서 미국의 거듭된 압박과 관련해서 차라리 상호관세를 때려 맞는 게 낫다 라는 고위 당국자의 반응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정신이 없는 거예요. 책임감이 없는 목소리입니다. 그냥 일반인이 필부 필부가 얘기하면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죠. 정부의 고위 관계자가 차라리 그냥 상호관세 때려 맞자, 이십오 퍼센트 이상 때려 맞자 라고 얘기한다면은 이거는 제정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권 안팎에서는 한미협상이 중대한 고비를 맞은 만큼 막판 극적 타결을 위해 전략을 일부 수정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지금 민주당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폭력적이다, 미국이 깡패 같다, 뭐 이런 막말까지 지금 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차라리 관세를 맞고 말겠다. 니들은 공무원이니까 국민들 고혈 빨아서 세금 받아서 월급 차 따박따박 받겠지만 기업들은 당연히 수출 못하니까 무너지는 거고, 그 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 또 그 생태계 안에서, 경제 생태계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망해버린다는 겁니다. 거지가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팔일오 광화문 천만 모이는 수밖에 없어요. 이재명 정권 굉장히 위험합니다. 끌어내리지 않으면 대한민국 무너져요. 적화됩니다. 근데 적화보다 거지꼴이 먼저 올 수도 있어요. 김정은이한테 쌀 좀 꿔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지금 우리는요, 확실하게 미래 비전을 갖고 농업은 구조조정, 기업은 유연성을 강화하면서 살 길을 찾아나가고 경쟁력을 높여야 될 때입니다. 개별 기업들이 이재용 회장이, 정의선 회장이 미국을 가는 이유도 그런데 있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필요한 뉴스 정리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